안녕하세요. 최앤이치과 대표원장 최기수 원장입니다. 오늘의 유튜브는 그동안 그 임플란트를 심는 장면을 몇 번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이제 그런 것들은 편집된 화면으로 보여드리곤 했거든요. 화면을 끊지 않고 한번 쭉 진행을 한번 해보는 그 장면을 유튜브로 한번 구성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는 이제 화면은 수술 처음에 일단 마취를 하고 수술실에 누우시면 이제 칼을 대지 않고 레이저를 사용해서 기왕이면 잇몸에서 피가 나지 않도록, 저희 병원 같으면 이제 물방울 레이저라고 하는 제품을 이용해서 잇몸을 살짝 오픈을 시켜요. 레이저를 사용하면 일반적인 수술 칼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피가 좀 덜 나고 나중에 잘 낫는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레이저를 사용해서 잇몸을 열었다고 가정을 하면 지금 보시는 이런 투명하고 뿌옇게 보이는 건 잇몸을 대체해서 보여드리는 거고, 저 두꺼운 게 있으면 아무래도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편의상 일단 잇몸은 없는 거다 생각하고 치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잇몸 속에 치조골, 뼈가 나타나겠죠. 거기에 임플란트를 심는 드릴을 이용해서 첫 번째 잇몸뼈에 구멍을 뚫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아주 가느다랗고 얇은 드릴을 사용해서 아주 작은 구멍을 뚫죠. 근데 처음에 구멍을 뚫고 들어갈 때가 단단한 뼈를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처럼 기구에 많은 힘이 들어가고 위아래로 막 눌러가면서 회전이 세게 되면 기계에 열이 올라오겠죠. 그러면 뼈에도 열이 나게 되고, 그러면 잘못하다가는 이제 크게 손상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옆에 수술 어시스트가 물도 뿌려주고 또 이렇게 물을 빨아주기도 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첫 번째 드릴을 사용했고, 이번에는 두 번째 조금 더 굵은 드릴을 갈아 끼우고 다시 잇몸뼈에 통과를 시키면서 임플란트를 심기 위한 그 구멍을 직경을 조금씩 조금씩 넓혀나가는 과정이에요. 지금은 세 번째 굵은 드릴을 사용해서 또 이제 뚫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기계가 들어가면서 열이 나지 말라고 물이 나오고, 옆에서 수술 어시스트는 그 입안에 고여있는 침과 물 이런 것들을 빨아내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제 임플란트의 윗부분이 잘 들어가라고 약간 다소 특이한 형태의 드릴을 위에만 살짝 모양을 다듬습니다. 그러면 임플란트가 심어질 때 그 환자분의 뼈에 아주 맞춤형으로, 안성맞춤으로 이렇게 딸까닥 맞춰지게 되는 시스템이에요.
자, 이제 임플란트를 심을 만한 필요한 구멍을 다 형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 임플란트 픽스처를 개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임플란트를 심는다는 것은 티타늄으로 된 금속으로 된 이 기둥을 잇몸 뼈에 심는 것을 의미하죠. 지금 보시는 임플란트는 타플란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기구의 일종의 손잡이 역할을 하는 기구에 임플란트를 꽂아서 밖으로 빼내고 잘 돌아가는지를 잠깐 확인을 했고요. 자, 이제 구멍 안에 임플란트를 삽입시킵니다. 아까와는 달리 아주 느리게 잇몸뼈에 손상이 없도록 아주 느린 속도로 천천히 들어가고 옆에서 물도 뿌려주고 또 물을 빨아대면서 정신없이 이제 들어가죠. 임플란트가 어느 정도 들어가게 되면 상당히 잇몸뼈에 빡빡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대부분 마취가 돼 있지만 약간 뻐근해요, 빡빡해요 이런 걸 느끼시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힐링 어버트먼트라고 해서 임플란트 위에 입구를 막기 위한 이제 나사 뚜껑을 막아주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잇몸 바깥에 보이게끔 나중에 노출을 시킬 거고, 심어놓은 임플란트 위에 크라운을 만들 때 이 healing abutment 나사 뚜껑을 다시 열고 그 안에 일종의 기둥을 끼워서 치아 머리를 만들게 됩니다. 자, 편의상 다시 잇몸 역할을 하는 투명한 실리콘을 끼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임플란트를 심고 났을 때 환자분의 잇몸까지 감안했을 때는 임플란트의 나사 뚜껑이 잇몸 바깥에 보이게끔 어, 높이를 조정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치과 의사가 이제 심은 거예요. 열린 잇몸을 이제 봉합을 해야 되겠죠. 봉합 바늘을 이용해서 이제 잇몸 쪽을 꿰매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잇몸은 굉장히 잇몸살이 얇은 분도 있고 부들부들하기도 하고 또 열려졌던 것을 다시 원상회복을 해서 꿰매야 되기 때문에 사실 임플란트를 심는 것보단 오히려 흉터가 안 생기도록 예쁘게 정확하게 틀을 맞춰서 꿰매는 게 오히려 저는 좀 더 어렵더라고요. 이게 좀 미세한 작업입니다. 지금 편의상 예, 가짜 잇몸에다가 꿰매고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어색하죠. 네. 보기에는 바늘이 통과되니까 좀 무시무시해 보이지만 사실은 다 마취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환자분은 거의 통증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의 앞, 뒤 옆면을 이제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꿰매겠죠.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면 벌어졌던 잇몸이 다시 한 일주일 정도만 돼도 다시 이제 붙게 됩니다.
이게 나이가 들어가면요, 이 실 같은 게 잘 안 보여요. 막 더듬더듬 거리면서 이제 이렇게 꿰매게 되죠. 산반을 꿰매면 긴 실을 이제 옆에 수술 어시스트가 수술용 가위를 이용해서 일정 길이로 이제 커팅을 해줍니다. 꿰매고 나서 이제 의사가 멋있게 컷 하면은 옆에 있는 어시스트가 가위로 잘라주는 거죠. 자, 앞부분을 봉합을 했기 때문에 이제 뒷부분을 또 봉합을 해야 앞뒤가 잇몸이 좀 붙겠죠. 지금은 모델상에서 하기 때문에 잇몸 역할을 하는 이 투명한 실리콘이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사실 실제 입안에서는 이런 일은 없는데 실제 수술하는 것보다 모델상에서 하는 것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앞뒤로 바늘이 관통이 되면서 실을 X자로 꿰매게 되죠. 매듭을 짓고 한 번만 매듭을 지으면 이렇게 또 풀리기가 쉽기 때문에 한 세 번 정도를 엇갈리게 매듭을 짓습니다. 그래야 실밥이 풀리는 일을 방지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실제 입안에서는 이제 이보다도 더 정밀하고 꼼꼼하게 잘 꿰매줘야 나중에, 어, 잘 낫게 된 다음에도 잇몸 부위에 흉터가 좀 없고 또 환자분이 입술을 움직이거나 할 때 이렇게 불편감이 없도록 이렇게 이제 어설프게 꿰매놨지만 아무튼 꿰매고 나면 이 잇몸 사이에 동그랗게 쇠 뚜껑이 보이죠? 그 부위가 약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지나면 완전히 아물면 그때 임플란트 나사 뚜껑을 벗겨내면 돌려서 빼게 되겠죠? 그러면 잇몸 속에 임플란트와 통과가 되는 통로가 열리겠죠. 거기에 기둥을 꽂고 크라운을 만들면 이제 실제 내치아와 같은 임플란트가 완성이 되게 되겠습니다.